지난 한 주간도 잘 지내오셨습니까? 아, 세월이 참 빠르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 대가 되면 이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삼십 대가 되면 시속 삼십 킬로미터, 또 사십 대가 되면 시속 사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세상을 살아갈수록, 나이를 먹어갈수록 그 삶이 점점점 빠르다, 쏜살같이 지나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도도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 이제 마칠 때가 되었습니다. 또 일 년을 돌이켜보면 어, 앞에서 기도하신 것과 같이 다사다난했던 그런 한 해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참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우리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또 우리 충현 공동체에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고 또 결정하고 선택해야 하는 일들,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지난 한 해를 돌이켜봐도 평상시보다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 그런 한 해였습니다. 그저 깜뽀에서 조용히 살아갈 사람이었었는데 충현교회를 만나게 되었고 우리 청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있었고 또 이 연말의 즈음에서 충현교회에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게 되는 그런 결정이 또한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은 끊임없이 시작하고 마치는 그런 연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속 가운데에 많은 만남이 있고 또 헤어짐이 있습니다. 또 그 만남과 헤어짐 속에 기쁨이 있고 아쉬움도 있고 때로는 슬픔이 있기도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혹시 삼국지라고 하는 책을 읽어보신 분이 계십니까? 어, 한국에 또 중국에서 온 그런 오래된 고전 소설인데 어, 그 삼국지에 보면 그 도원결의라고 하는 그런 말이 나옵니다. 어, 복숭아밭에서 어, 의형제를 맺는 그런 장면을 우리는 도원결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유비와 관우와 장비가 어, 복숭아밭 밑에서 어, 서로 피를 나누면서 이제 우리가 의형제를 맺자, 평생 동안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한번 형제로서 멋있게 살아보자, 뭐 이런 결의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삼국지라고 하는 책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만나고 헤어지는데 끝까지 함께하는 사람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또 그 목적이 맞지 않을 때에 서로 헤어지기도 하고 배신하기도 하고 친구가 되었다가 원수가 되기도 합니다. 아마 이 중에서 유비, 관우, 장비 이 세 사람 외에는 끝까지 함께하는 사람이 아마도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이런 또 흉내를 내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집에서 드라마 같은 것을 보시면 그 뒷골목에서 활동하는 뭐 건달 이런 사람들이 어 뭐 의리를 맺자 하면서 이러한 일들을 하는 모습을 어 가끔 보게 됩니다. 아, 그런데 서로가 어떤 목적을 위해서 의기투합을 하고 또 만나고 하지만 아, 이러한 것들이 영원한 친구도 영원한 적도 없다 하는 것이 세상의 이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친구의 친구는 나에게도 친구고 친구의 적은 나에게도 적이다. 이것은 아주 세상적인 그러한 만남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단적으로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 피의 맹세라고 하는 것은 죽음으로 그 약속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세상에서도 피의 약속으로 그 약속을 지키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오히려 우리 교회가 피의 공동체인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게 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 앉아 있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이 공동체에 함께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환경, 다른 조건에서 태어났고 또 다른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들의 공동체는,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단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우리는 공동체를 이루었고 또 우리는 한 지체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죽음으로 지켜야 하는 것, 그것이 세상의 의리라고 한다면 우리 공동체는 죽음으로 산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죽어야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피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인해서 산 공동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공동체는 하, 하찮게 볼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의 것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교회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성경에서는 우리는 그 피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피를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항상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러한 우리 공동체가 세워진 목적은 분명하고 그리고 유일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복음을 전하는 그 복음 사역이 우리 공동체의 유일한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우리 한국 교회에서는 천팔백 년대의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된 이래로 가장 힘들었던 한 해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그리고 이단으로부터 그리고 교회 내부로부터 끊임없이 공격을 받아왔던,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한없이 흔들렸던 그런 우리 한국 교회의 한 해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들은 어디로부터 온 것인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의 이러한 문제는 결국 교회 내부로부터 이 문제가 기인했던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가난한 자들을 돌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연약한 자들을 위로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질투 그리고 분쟁이 끊임없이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연약한 교회를 사탄이 볼 때에 너무나도 공격하기에 적당하고 쉬운 상대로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난 한 해 동안 우리는 끊임없이 흔들리고 또 끊임없이 공격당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아파하는 그런 한 해를 보낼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들의 그 근원을 바라보면 결코 큰 것에서부터 큰 일이 아니었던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아주 사소한 일 그리고 작은 일에서부터 이러한 문제들이 시작됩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나비 효과라고 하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세상에서 그 어떤 문제들이 일어날 때에 나비 효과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종종 하게 됩니다. 어, 베이징에 있는 나비 한 마리가 뉴욕에 큰 폭풍을 몰고 온다 하는 것이 그 나비 효과의 원리입니다. 어젯밤에 아르헨티나에 굉장히 큰 폭풍이 몰아쳤는데 혹시 느끼셨습니까? 도시에서 사시면, 뭐 아파트에서 사시면 폭풍이 와도 별로 느껴지지 않으시죠? 저희는 어젯밤에 한잠도 잘 못 잤어요. 폭풍이 얼마나 세게 몰아치는지 그 소리가 너무 요란하고 철문을 자배로 잠궈놨는데 그 문이 다 열릴 정도로 폭풍이 거셌습니다. 아침에 교회를 오면서 보니까 뭐 고속도로변에 그리고 큰 아베니다변에 큰 고목들이 부러져 있습니다. 여기저기 나무들이 부러져서 널브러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현상을 보면서 이것이 한국 서울에 있는 나비 한 마리가 날개짓을 했는데 그 바람이 점점 점점 커져서 태평양을 건너오고 안데스 산맥을 넘어오면서 아르헨티나에 폭풍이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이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은 기상학자 에드워드 로렌츠라고 하는 학자가 한 말이에요. 일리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연현상에도 이것이 일리가 있다. 그런데 사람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거기에는 더 일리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큰 문제에 부닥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떤 때는 그것이 우리에게 위기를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시작은 아주 작고 미미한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작은 오해와 작은 갈등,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 그것은 곪게 되고 썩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정말 이것이 되지 않을 때 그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혹시 컴퓨터를 쓰십니까? 컴퓨터는 아주 복잡해요. 참 우리가 살아가기에 편하지만 그것을 제대로 다루려면 복잡합니다. 저도 설교 준비하고 또 여러 가지 문서를 위해서 컴퓨터를 쓰지만 거기에 문제가 생기면 그것을 어떻게 다룰 줄 알지를 못합니다. 어떨 때는 주일 아침에 급하게 마지막으로 설교 정리를 하고 그것을 뽑으려고 하는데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뽑혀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땐 다른 사람에게 부탁을 하죠. 근데 가장 좋은 방법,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도저히 할 수 없다, 그럴 때는 리셋을 합니다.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컴퓨터를 처음 샀을 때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문제를 만나고 그리고 위기를 만날 때에 내가 이것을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큰 일들을 우리가 닥치게 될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충현교회가 세워진 이래로 많은 문제들과 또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주저앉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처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우리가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에, 그리고 처음 교회를 하나님 앞에 세웠을 때에 우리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우리의 형편이 어떠했는지 그 시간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에 보면 초대교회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인류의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도행전은 교회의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복음에 대해서, 복음이 무엇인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사도행전은 그 복음이 어떻게 움직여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교회의 역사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은 끝나지 않고 지금까지 우리를 통해서 그 역사를 계속 기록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갈 길을 잃어버렸고 갈림길에 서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다시 찾아가야 할 곳, 그곳은 초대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새 공동체가 세워졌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찾아온 것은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 유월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공동체를 세워나갑니다. 그것이 바로 초대교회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보면 그 공동체에도 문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문제가 일어납니까? 육 장 일 절에 보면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니, 교회 안에 원망이, 원망의 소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구제에 빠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성경에서 보니까 이 말씀을 아주 심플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 과부들이 식량 배급받는데 빠지게 되는 것 때문에 원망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초대교회 공동체가 세워지면서 이 교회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기를 기다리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 이 세 가지가 초대교회 공동체의 유일한 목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사도들 발 앞에 두고 그것으로 같이 유무상통하면서 나누어 먹고 쓰면서 공동체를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나라에서 오다 보니까 서로가 살아온 배경이 다릅니다. 문화가 다르고 언어가 다릅니다. 이걸 다른 말로 비유를 하면 세계 여러 나라에 흩어져 있는 우리 한국 교포들이 서울에 모였는데 어떤 사람들은 한국말을 쓰고 어떤 사람들은 영어를 쓰고 또 아르헨티나에서 온 사람들은 까스테자노를 쓰는데 미국에서 온 교포들은 대접을 잘 받고 아르헨티나에서 온 교포들은 말도 안 통하고 문화도 이상하니까 거기서 소외를 받습니다.
점심시간에 같이 모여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을 안 줘요. 그래서 갈등이 일어나고 불평이 생겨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가 일어났을 때에 사도들은 어떻게 여기에 대처를 합니까? 먼저 이 절에 보면 그들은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을 합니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여 있는데 매일매일 그 식량 배급하는 것, 그거에 우리가 시간을 쫓기고 거기에 몰두할 수 없다. 그것은 옳지 않다. 문제가 무엇인지 먼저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그 해결 방안이 무엇인지 제시를 합니다. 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그들에게 이 일을 맡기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그렇게 해야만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사역하는데 이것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 올무가 되니 그 일을 감당할 사람들을 따로 세우자. 그 일을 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너희가 찾아서 세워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이 문제가 해결되게 됩니다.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그들에게 이 문제를 감당할 수 있는 그 직분을 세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했을 때에 나오는 결과는 칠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고 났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교회 안에 일어났던 그 작은 일로 인해서 불거졌던 불평과 그리고 문제, 그것을 지혜롭게 해결하고 났더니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따르는 자들이 많아지는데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들까지 교회로 들어왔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에 모였던 공동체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로부터 어부들도 있었고 세리도 있었고 또는 그 중에는 종교 지도자들도 있었고 의사들도 있었습니다. 많이 배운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노동자들도 있었습니다. 성격이 온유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혈질적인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교회 안에 들어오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있던 곳이 초대교회였습니다. 사람들의 구성으로 보면 서로가 일치될 수 없고 하나가 될 수 없는 그러한 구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초대교회가 어떻게 말씀 위에 세워지고 어떻게 그 교회가 움직여지게 됩니까? 문제가 없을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 교회는 구성원들의 공동체를 온전히 파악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의 공통점은 그리스도인의 만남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만나게 되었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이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다고 하는 것, 이 공동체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목적이 무엇인지 그것을 분명히 하고 있었고, 그리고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 목적을 분명히 향해서 문제 해결을 해 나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가 일어났을 때에 공동체의 그 목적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어떠한 문제도 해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계속 읽어나가면서 보면 계속해서 문제가 나옵니다. 사역자들 간의 갈등과 또 다툼도 일어나게 됩니다. 초대교회에서 가장 훌륭하다라고 하는 바울과 바나바도 서로 간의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그 의견 대립이 일어나고 또 다툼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도 발견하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마가로 인해서 서로 다투고 헤어집니다. 그런데 그 뒤에 다시 보면 바울이 편지를 통해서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와라. 그가 우리에게, 나에게, 우리 사역에 유익하다. 이러한 편지 문구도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격이 다르고 서로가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고 일하는 방법이 다르지만 그 목적은, 유일한 목적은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이라고 하는 그 목표가 같기 때문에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데, 복음이 아닌 다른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갈등하고 헤어지고 다투지 말자. 우리가 서로 다를 때에는 그 복음을 바라보고 그 복음을 위해서 화합하고 하나가 되자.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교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사다난했던 이천십팔 년도 한 해를 이제 마무리해 갑니다. 이제 우리에게 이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 하루가 남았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또 섬겨오면서 사역을 감당하면서 많은 갈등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깨어진 관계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할 수 있다면 지금 당장, 또 할 수 있다면 이 해가 다가기 전에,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면 새해를 시작하면서 이러한 깨어진 관계, 그리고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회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생각해보면 갈등은 큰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작은 차이와 그리고 작은 오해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대부분 갈등의 원인들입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생각, 다른 환경, 다른 배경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을 우리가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의 공통점을 찾아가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한 가지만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우리가 그것 하나면 모든 갈등, 모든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살아온 삶과 환경에 다른 것, 우리의 배경에 다른 것, 우리의 능력에 다른 것, 그것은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십자가, 그 복음을 생각하면서 다가오는 이천십구 년도 한 해는 정말 말씀으로 하나가 되고 연합되는 우리 충현교회 신앙 공동체, 또 우리 개인들의 삶, 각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형제가 되었고 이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더욱더 잘 섬기고자 하는 그 열심에서 많은 갈등과 문제와 또 다툼과 분열이 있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의 다름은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같음, 우리의 하나됨, 우리의 공통점을 다시 한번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우리가 처음 주님의 교회를 세워나갔을 때에, 그리고 초대교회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세워졌는지 저희들이 생각하면서 우리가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야 할 유일한 삶의 목적인 그 복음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또 기쁨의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